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장현성입니다. 오늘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게 됐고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겸 배우 김정민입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채널 고정.
안녕하세요. 저는 안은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 라디오스타에 나오게 됐는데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경남입니다.
그럼 이렇게 나오시는데 거기 앉으면.
아, 여기 근데 그 붙이면 된대요.
아, 그래.
음.
그래서 네. 저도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라디오스타 화이팅!
우리 금방 알아냈어요. 그 조합을.
예.
아, 네.
보니까 우리 셋은 월화 제이티비씨 드라마 십이월 이십일 날 방송하는 한 사람만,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에 같이 출연을 하게 됐고, 그 다음에 우리 김정민 씨는 수요일에
그쵸. 네. 첫 방안은 네. 네. 네.
수요일 날 아침에 아홉 시에 네, 교양 프로그램 진행을 맡았습니다.
아, 네.
아, 월화수의 사람들 이런
많은 시청 바랄게요. 네.
아, <gasps> 선배님.
설정이야.
어, 그 제목, 제목
잘하지?
네, 너무
괜찮은데요?
네.
아, 역시
제이티비씨 드라마 제목은
한 사람만.
한 사람만.
한 사람만.
음.
여기 나가면 진정한 MBC의 글로벌 화고, 만약에 편집되면은 흥치뿡.
그럼요. 아,
수요일 밤
수요일 밤
라디오스타
라디오스타.
본방사수!
본방사수.
야!
와.